아, 오늘은 그 뭐지? 삼촌네서 그 왜 있잖아. 김장배추 심은 거. 그 섞은다 그래가지고 그 파란 청대가 많은 배추를 좀 주셨어.
음, 그래. 어,
그래가지고 그거 이제 우거지처럼 널어놓고 요거는 이제 데친 걸로 소고기 넣고 그냥 겨울에 좋은 지짐이, 된장 지짐 해보려고 이 삶아놓은 거야.
그래. 어, 그래. 맛있겠다.
요거 한 오백 그램, 육백이 좀 안 돼. 요거를 일단은 반은 잘라놨어.
음,
재료는. 어, 해서, 아, 아니, 좀 이따 이제 양념을 할 건데, 이제 고기부터 먼저 볶을 거니까, 요건 소고기, 이게 사태.
큼직하게 해서 끓이려고? 어, 어, 음.
나는 근데 기름기 없는 걸 좋아하니까, 안 그런 사람들은, 그, 아니야.
푹 익혀야겠다, 그럼.
이게 있지, 알사태가 아니라, 근막 있는 부분 싫으면 좀, 저기 잘라내면 되고, 거의 살코기라고 보면 돼.
어,
핏물 한 1시간 뺀 거거든?
음, 사태인데도 안 질겨?
어, 근막이 사이사이 좀 있어도, 그 알사태처럼 많지가 않아.
음,
근데 이제 관, 이거 뭐지?
음, 그래.
결을 좀 끊어줘가지고 이렇게 쓸면 많이 안 끓여도 그냥 일반 끓이듯이 목심처럼 하면 그냥 괜찮아.
음, 그래. 음,
먹을만해.
음,
이거 한 시간 핏물 뺀 거고 이렇게 결을 그냥 끊어주는 거지 뭐.
음,
이렇게 막 사방으로 쓸어.
음,
아니면 이제 목심이나 뭐 양지나 그런데 나는 이거 들기름에 볶아서 해 먹을 거라서 기름이 없는 부분 해도 담백하고 맛있어.
음, 음, 그래.
이제 근막 이제 이런 건 좀 질겨질 것 같으면 좀 끊어 이렇게 까서 내, 버려도 되고.
어, 음,
그래서 이렇게 쓸어. 이건 한 삼백 그램 정도 되는 거야. 고기 여기다 넣고 우리가 좀 됐어. 응, 고기.
음, 우거지.
아, 고기. 우거지는 이렇게 좀 찢으려고 이렇게 길쭉하게 이렇게 밥 싸 먹으면 맛있으니까 이렇게 됐어.
음, 길쭉하게, 그래. 음. 양이 꽤 되는데, 진짜 오백, 육백? 음, 오백오십?
오백오십 정도 돼. 그리고 이제 요거는 재료 손질은 먼저 쓸어 놓을게. 이거 이따가 대파 한 대,
음, 뭐 많이는 안 들어가도 되지. 그냥 파?
응. 아, 파, 파하고 마늘
파만 들어가면 되네. 음, 음. 양파 같은 건 안 넣는 거지.
안 덜라 그랬는데, 응.
음. 어, 넣어, 그럼. 음,
양파 작은 거라서 이거 하나 다 넣어도 될 것 같아.
음,
달큰하니 맛있지 뭐.
그래. 건더기도 되고.
음.
됐어.
양념부터 하는데 다 따로따로 한다는 얘기지?
어, 일단은 어차피 다 합쳐져도 고기 먼저 볶을 거니까 들기름으로 볶는다 그랬지?
응. 그래. 음. 어,
들기름 이제 원래 총 세 숟가락 쓸 건데 이거 한 숟가락에다 넣고.
어. 백 그램당 하나씩인가 봐, 그럼?
그건 아닌데 여기 전체 여기 볶을 거.
아, 그러니까는 전체 전체에 음, 그래.
어, 어, 들기름 넣고
음, 이렇게 봐야겠다. 멀리서.
된장.
음,
된장 여기는 이렇게 해서 한 숟가락, 여기는 두 숟가락.
음, 음,
전체 간도 이걸로 다 하는 거야. 국간장 조금 넣긴 할 건데 어, 간 봐가면서 좀 넣으려고.
음. 나중에? 음,
이렇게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조금 아까 덜 넣어줬으니까 두 숟가락.
어,
그리고 고춧가루는 이게 한, 그냥 총 들어가는 게 한 숟가락이거든? 이거 조금씩 넣어서 양념 배분해서 다 넣고.
어. 얼큰보다는 좀 시원한 맛이겠다.
그치.
전체 하나 들어가는 거면, 그치?
어, 마늘 한 숟가락, 여기 두 숟가락.
음,
그쵸.
음, 총 삼, 세?
세 숟가락 정도 넣는다고 보면 되겠어.
음, 알겠어.
국간장은 간할 때만 좀 하고 요거 이제 조물조물 묻혀줘.
음,
어? 이거 이제 밑간하는 식인 거지 말하자면.
음,
그냥 생으로 볶으면 좀 그러니까 간이 배야.
그래. 그렇게 보통 많이들 하지. 육개장 같은 거 할 때도, 그치?
육개장 할 때도 이렇게 해서 끓이잖아.
음.
이렇게 해서 약간 하고 됐고 이제
그때 곱창 전골, 아니 곱창이라 볶음 집에서 나 할 때도 레시피들 보다 보니까 그 속, 그 내장 부분을 이렇게 밑간을 먼저 해가지고 끓이면, 어, 볶음하면서도 하더라고.
음. 아, 따로 볶음할 때도 그렇게 많이 하지.
그것도.
시래기 같은 것도 다 이렇게 해.
음,
뭐, 이거 찜 같은 거, 시래기 찜도 그렇고, 뭐 사골 육수 같은 게 있으면 그냥 뭐 시래기 국 같은 건 그냥 아, 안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좀 배는 게 맛있겠지.
음, 그래, 그래.
됐다. 이렇게 바락바락. 시래기부터 아니 <laughs> 고기부터 볶아.
음, 기름 같은 거 없이 그냥, 음, 하나 넣었지, 하나?
어, 여기다 넣었잖아 들기름. 여기 어,
여기는. 음, 살짝만 익히면 되는 거지, 이건.
어. 살짝 익히다가 이제 우거지, 아니, 걔가 뭐지?
음,
우거지지, 우거지.
우거지. 음,
배추니까.
이 정도 익었을 때,
음, 음.
맞아. 응.
난 냄새가 좋은데? <laughs> 어,
그치? 응.
맛있는 냄새가 나.
푹 익히면은,
음,
이럴 때 물을 부어야 돼. 육수가 없으니까 우리는 일단 메인 물로 할 거고, 오늘은 사골 육수 있으면 더 맛있겠지.
음. 그래도 코인 육수 넣을 거잖아.
응. 코인 육수.
그치? 왜 그거 나는 좋아.
응, 응,
그거 천연이야, 거의.
응. 나는 좀 푹 끓일 거니까 자박자박하게.
음, 그치.
응. 이 정도만 하자.
지금 이거는 일단 버, 벗지?
응.
음, 자박자박하게 붓는다.
푹, 푹 붓고. 음, 그 다음에 이제 바글바글 끓이면 중불 같은 거, 불, 중약불로 줄여서 좀 푹 한 삼십 분을 끓여주면 이제
음, 음, 음. 물 추가 안 해도 될까, 그럼?
물 봐가지고 하자.
음, 그래.
열로서 이제 이 정도 끓지?
아, 바글바글.
이제 파마늘 이거, 아니 파가, 파랑 뭐냐, 양파.
음,
이거 쓸어놓은 거 넣고 끓여야지.
음. 더 끓여주면 되는 거지. 불 줄여서?
이제 불은 좀 줄여야지.
어,
그래서 이렇게 국물이 자박자박 되게 때까지 졸일 거니까 조미료 대신 코인 세 개면 될 것 같아.
음. 그래, 코인 육수 한 세 개? 세 개는 넣어줘야 돼.
음, 그러니까.
그거, 음, 이 정도 양이면.
이게 근데 이게 그 된장 쓴 게 그 백반기행 <laughs> 맛집의 막장인데 내가 볼 때는 여기 순수하게 그냥 소금간만 한 막장은 아닌 것 같아.
음, 음. 어, 막장 쓴 거야? 어, 그런 막장간이 아니었어?
응, 응. 이렇게 조금만 넣어도 돼.
어, 그래.
그래서 끓여.
한 몇 분 정도 예상해?
삼십 분 제발 타이머로.
삼십 분? 중불에, 음,
지금 이십오 분 정도 끓였어.
음,
어, 좀 여기서 이제 더 끓이면 되겠다. 어, 뜨거.
그래.
어, 많이 누래졌지?
음.
익었다는 거야. 푹.
이거는 지짐이식이니까 국물이 많은 건 아닌 거지.
응, 응, 자박. 응.
그치?
비비니까 더 졸여야지, 이제. 여기서 오 분 정도 더 졸여야 되잖아.
그러니까, 음.
우리가 예상한 삼십 분이 되려면. 그지?
물 많이 넣으면 우거지 국인 거네.
거기다가?
그치?
그렇지.
어,
더, 더 많이 넣어야지.
그치? 음, 알았어.
흐물흐물할 때까지 푹 끓이는 거지. 이제 이거는 여기서 이제 더 졸이자.
음,
이제 막판에는 오 분은 바짝 너 말 맞다나 국물이 없어야지, 이거는.
어, 어, 그래. 음, 음.
됐어. 이제 불 끄고 딱 삼십 분 했어.
음,
중약불 이십오 분 하고 센 불에서 졸여서 이렇게 자박자박.
음, 음.
됐어. 이 정도면은 다, 어,
그래. 실, 그 우거지도 데쳐서 한 거라서 질기지 않지.
어, 이게 음, 햇볕에 막 바짝 말려서 끓인 게 아니라서 저기야 안 질겨.
음, 음, 그렇구나.
담아볼게.
음.
토속적인.